바른 작업 캠페인 함께 동참해주세요. 왜 라카 대신 엘이디 도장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할까요? 라카 프라이머, 서페이서를 아직도 쓰나요? 작업 공정 단축을 위해 보험사의 도색 비용이 실제와 맞지 않아 열처리 시간을 줄이기 위해 예전 관행을 따르기로 했다. 이전 유성 및 수성 도료는 건조 시간이 길고 저렴해 작업량이 많아 변칙이 발생했다. 지금은 법과 기준이 달라졌습니다. 대표는 지시를 내리며 방조 역할을 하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 작업반장은 실제 작업을 수행해 민사 및 형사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 보험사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도색 비용 때문에 변칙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제 신속한 기술로 직접 경쟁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특수도료와 엘이디 건조기를 사용하면 도장 시간을 삼분의 일로 줄일 수 있다. 작업 과정을 간소화하게 하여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환경 기준을 충족함으로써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사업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 대표자와 작업반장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작업반장님 입장. 나는 지시만 따랐을 뿐이다 라는 변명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시공 책임자로서 법적 책임이 직접적으로 발생된다. 국가 기준을 초과하는 불량한 브이오씨가 발생할 경우 소비자, 관공서, 그리고 대표 모두에게 책임이 요구된다. 올바른 작업 전환. 우리가 변화해야 기업이 성장합니다. 이제부터는 올바른 기술을 사용하여 안전하게 작업하고 환경을 보호하며 산업도 유지해야 하며 소비자에게 신뢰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 예전처럼 해왔으니라는 이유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이제는 비용을 넘어서 책임을 줄이는 선택을 하여야만 합니다. 자동차 도장의 미래는 엘이디 시스템에 있습니다. 엘이디 도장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는 초기 투자 비용이 발생할 수 있지만 법적 위험 감소, 작업자 안전 확보, 소비자 신뢰 증진, 환경 규제 준수라는 분명한 이점을 제공한다. 함께 올바른 작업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장 기술은 발전해 왔습니다. 이제는 사람, 환경, 그리고 산업의 미래를 함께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변화하는 법규와 강화되는 환경 규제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여 안전하고 신뢰받는 공업사로 성장하시기를 응원합니다.